광이 차오르는 거 보이세요? 제품 자체에 스킨케어 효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주 가볍게 소량만 사용하셔도 피부 자체를 윤기나고 촉촉하고 건강하게 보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제품입니다. 컴팩트 컨실러. 조색이 가능한 팔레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피부톤에 맞게 컬러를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치크 폴리시 많이 알고 계시는데 사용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아요. 애플존을 기준으로 점을 2점에서 3점 정도 찍어주세요. 중앙 부분도 가볍게 두드려 주시고요. 은은하게 물들어 있는 그런 수채화 같은 치크를 경험하실 수 있고요. 이효리 씨가 저희 어딕션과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저희의 레드 메이크업 테마로 해서 화보 촬영을 진행을 했습니다. 이효리 씨가 사용한 다음부터 이 두 가지 컬러가 굉장히 많이 인기를 얻고 있거든요. 레드 메이크업의 포인트는요, 레드 컬러만 도드라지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베이스로 활용하시는 컬러들과의 조화입니다.